그런가 하면은 네 번째로 우리가 회복해야 될 복음의 능력이 뭐냐? 복음의 감격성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이 절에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에 대하여 이런 묘사를 합니다. 한번 보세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놀랍게도요, 복음의 빛을 받아들이지 못한 인생의 특징을 이렇게 생각이 허망해지고 마음이 어두운 상태라고 특징을 짓습니다. 저는 이거를 보면서 감옥에 있던 바울이 생각이 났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팔 절을 보세요. 감옥에서 쓴 거예요. 그러면 무엇이냐? 그 치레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바울이 지금 감옥에서 뭘 기뻐하는가 보니까 배경이 이래요. 지금 똑같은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 중에 하나님을 사랑해서가 아니고 바울을 라이벌로 생각해서 어떻게 해서든 바울을 눌러 꺾어 이기기 위해 가지고 바울을 비열한 방법으로 헛소문을 내고 모함하고 그런 일들이 바울의 귀에 들려질 때 바울이 감옥에서 우울증 와가지고 죽겠다는 게 아니고 왜 기뻐하고 기뻐한다고요? 그들이 그런 잘못된 동기로 복음을 전한다 하더라도 그래서 전해지는 것이 복음이요 예수 그리스도시라면 나는 그것만으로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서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 생각이 허망해지고 그 마음이 미련에 어두워졌다는 이거하고 너무 대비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여러분 정직하게 자기를 들여다보세요. 여러분 어느 쪽이에요? 왜 맨날 그렇게 우울하세요? 맨날. 왜 교회 안에서 맨날 그렇게 미워하는 사람이 자꾸자꾸 더 늘어나느냐고요. 맨날 마음은 그렇게 허망해지고 마음은 우울하고 맨날 마음은 그냥 텅 빈 것처럼 왜 그렇게 어두워졌냐고요. 왜냐고요? 복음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바울이 복음의 능력을 경험했더니 감옥에서도, 제가 목회하면서 너무너무 슬픈 현실이 뭔지 아세요? 저를 모함하고 저를 죽이려고 과장해서 헛소리 퍼뜨리고 스님이 그렇게 하는 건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신부님이 저에게 그렇게 모함해서 제 가슴을 찢어놓는 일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전부가 다 크리스찬이, 전부 다. 전부 다 예수입니다. 저는요, 교회에서 아니 땡 굴뚝에 그 연기 나랴? 아니 땡 굴뚝에 연기가 날 정도가 아니고 없는 굴뚝도 만드는 게 교회예요. 맨날 교회 안에 이렇게 서로 모함하고 밟고 밟히고 죽이고 미워하고 분노하고 허망해져 있는 이유가 뭘까요? 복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교회 안에 복음이 없어서 용서도 안 되고 맨날 복음 좀 열심히 낸다고 하면서 막 성가대 막 어, 노래하는 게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고 저 김지사보다 내가 더 뛰어나야 된다고 하는 이런 동기로 열심히 노래를 하고 있다면, 이게 이제 분당 우리 교회 이야기가 아니고 너희 교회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저를 이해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이 심각한 이야기 아닙니까? 저는 복음이 주는 이 감격성, 즉 이건 다음 주일에 제가 좀 더 이 부분은 다시 이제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여러분 내면의 마음이 허망해지고 자꾸 허무하고 마음이 어두워지고 화가 나고 이런 우리의 삶의 형태를 복음이 가져다주는 능력으로 치유 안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우리가 회복해야 될 복음의 능력이 뭐냐? 복음의 타인 지향성입니다. 바울이 로마서 일 장에서 얼굴도 모르는 로마교회 성도들 향한 그런 애틋한 사랑, 그런 마음의 뜨거운, 그래 내가 가서 너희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이런 태도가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고요? 이게 복음의 타인 지향성이에요. 복음이 내 안에 자리 잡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지난 설날 기간 동안에 이번 주 설교에 굉장히 고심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참 응원해 주시더라고요. 너무너무 고마운 우리 교회 복지재단 담당자가 저에게 예화거리 메일을 보내왔는데요. 지금 저희 교회에서 이웃사랑부하고 또 복지재단에서 이런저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가 참 감사하는 게 에듀투게더, 경제적으로 어려워가지고 과외를 받을 수 없는 이런 아이들을 여러분들이 헌금해 주셔가지고 지금 성남에다가 센터를 만들고, 거기에 지금 여러분 우리 중고등학교 아이들 무려 구십 명이 와서 무료 과외를 받아요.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그 가난한 구십 명의 아이들 무료로 도와주는 봉사자들이, 선생님들이 칠십다섯 명이에요. 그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향하여 지금 수년째 그렇게 섬기고 있는데, 이번에요, 고삼 아이들 에듀투게더에서 공부하는 고삼 아이들 여섯 명이 수능에 응시를 했는데 너무 기쁜 소식, 다섯 명이 대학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 중에는요, 할머니가 폐지를 주워가지고 생활하는 그 부모님은 안 계시는 걸로 알아요. 그 할머니와 같이 사는 여학생이 있는데요, 이 여학생이 이번에 대학에 합격을 했다는 거예요. 더 기쁜 소식은요, 신앙생활을 안 하던 이 아이가 지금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교회를 그냥 다니는 게 아니고요, 우리 고등부에서 지금 찬양팀에서 찬양 인도를 하고 있답니다. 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 복음의 타인지향성의 능력 때문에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 어려운 아이들에게 무료로 공부를 가르쳐주는 그 선생님들, 봉사자들의 모습 속에 복음의 빛이 드러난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 복음이 안 전해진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복음의 타인 지향성을 회복하게 될 때, 그래서 여러분 저는요, 토니 와그너라고 그 이노베이트의 탄생이라는 책을 쓴 교육 전문가예요. 이분이 그 책에서 한 말을 저는 참 의미 있게 생각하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세상은 당신이 무엇을 알고 있는지 관심이 없다. 오로지 당신이 아는 것으로 뭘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 세상은 여러분이 제가 얼마나 복음으로 가슴이 뜨거운지 관심 없어요. 세상은 단지 우리가 복음으로 이 타인지향성, 어떻게 우리 이웃을 섬기고 돌보는 그것으로 복음의 능력을 가늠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설날인데 미안한데 우리 복지 담당 교역자, 이웃 사랑부 담당 교역자 메일을 보냈습니다. 사실은 쉬는 날 메일 잘 안 보내는데 마음이 뜨거워져가지고 지금 우리 교회 복지재단과 우리 교회 이웃사랑부에서 봉사하고 있는 성도들 현황을 좀 보고해달라 그랬더니, 아, 너무 감사하게도요, 지금 우리 교회 복지재단과 이웃사랑부에서 봉사하시는 분들이요, 이쪽 저쪽 다 합쳐가지고 천백 명이 넘는답니다. 더군다나 지금 여기 한마음 복지관, 저 장애인 복지관, 우리 교회 아닌 다른 봉사자들까지 합하면은요, 천육칠백 명이 지금 봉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숫자 아닙니까? 저는 이 천육칠백 명의 봉사자들의 복음의 타인지향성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그들이 섬기는 곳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실력 그렇게 탁월하지 않아도 돼요. 에듀투게더에도 봉사하시고 장애인 복지관에서 그 연약한 우리 이웃들을 섬기는 가-, 과정에서 내가 은혜를 받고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 복음의 속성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복음의 실제성, 복음의 희망성, 복음의 윤리성, 복음의 감격성, 복음의 타인지향성. 아까 일부 예배 마치고 교역자 한 분이 저한테 와가지고, 목사님, 이 다섯 가지가 너무 중요한데 그냥 우리 성도에 흘려버리지 않도록 우리 홈페이지에 하루하루 이 한 항목 한 항목씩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도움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임박해서 뭐 그렇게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시도해 보려고 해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 복음을 살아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다섯 가지 복음의 속성이 내게 어떤 능력을 가져다 주는가를 이제 복음의 능력을 로마서를 통해 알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들 삶 속에 은혜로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